참치 40kg짜리 머리밖에 안 남았다.
머리밖에 안 남았어요.
그거라도 살까?
응. 이거 우리가 샀어요.
그래, 샀어.
먹으려고.
집에 가서 해 떠먹으려고.
이거 얼마인 줄 아세요?
이거 얼만데?
15만 원. 이게 본래 엄청 비싼 부위래요.
우와.
머리라서.
진짜?
응.
딴 부위는 솔직히 안 아까워서
네네.
예, 예.
상관없는데 이 부위는 아깝거든요.
머리 해체합니다.
원래는 여기 잘라야 됩니다.
네.
자르고 해야지
예.
아, 네.
쉽거든요. 그럼 여기 자르면 이 뼈가 제일 단단한 부위라서 다칠 수도 있습니다.
나.
예.
예?
이 뚜껑도 한번 만져봐봐, 껍데기가.
자, 이렇게 요거 할 때 좀 짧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이거 가지고 때려보세요. 이렇게 하다가 보이지 않습니까?
아, 껍데기를. 예, 예, 심줄이 있네, 심줄이.
예. 자, 보이지 않습니까?
네.
그럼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아, 심줄. 아, 심줄 따라.
예. 살짝 따라가지고 계속 파야.
와, 이거 완전 소고기 같이 생겼네.
예. 얘는 많이 이 상태에서 냉동돼가지고 다시 먹으면 맛이 별로 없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를 유지를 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아,
요건 제가 다시 랩을 해드릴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오, 참치야. 오, 우와, 두꺼바다, 두꺼바다. 오, 이빨 봐. 우와, 이빨 너무 날카로워. 우와, 이빨 봐, 이빨. 우와. 와, 참치가 비싸긴 비싸네. 한번 여기 한번 열어보이소.
뭐야? 뭐야 이거?
15만 원.
15만 원. 이걸 살도 없는데 한 반 쪼가리인데.
본래 이 부위가 제일 맛있는 부위란다, 엄마.
맛있는 거는 문제 쳐놓고 한 개도 아닌 반 쪼가리인데.
응.
그럼 통마리는 그럼 몇백만 원 가라고.
백백만 원 가.
제일 비싼 건 한 1억 5천만 원 정도도 하더라, 일본에서.
참치가. 네.
왜 갑자기 뭐라 하려다가. 꽁냥이 니도 오늘 참치 좀 줄게. 줄 잘 서서 있어봐라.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해체를 해보겠습니다. 우와. 오, 와, 눈 해체. 우와, 오, 소리 들었지?
조심하세요.
우와, 우와, 눈알 나왔다.
이야, 눈 진짜 크다.
우와. 요 할 때 요렇게 칼집을 넣으래요. 그리고 손은 조심하래. 뼈가 움직이지 않으면 이렇게 뼈가 딱 데일 때는 포기하래요. 끝까지 먹으려다 다친대. 그렇게 해가지고 딱 잡아가지고, 배우기 쉽게 배웠는데. 오, 뭐가 좀 되는 것 같아.
오.
우와!
이야, 좀 한 거 같지 않아요?
이야. 오, 진짜 멋있었어요.
이게 참치에서 두 번째로 비싼 부위래요. 내 마음대로 한 마리였어.
그럴 줄 알았다, 내가.
이걸 칼을 넣고 이래 딱 보면 뼈가 딱 대인데, 뼈가 딱 대이는 부분은 아까워하지 말고 버리라. 그거 먹으려다가 다친다더라. 그리고 이걸 잘 들어가지고 여기 힘줄이 딱 보인대. 그럼 그 힘줄을 고기 아까워하지 말고 이렇게 막 버리.
그래, 맞아, 맞아.
우리 보고 이거 아깝다고 이거 다 해먹으려면 아깝다.
하지 마라.
오, 좀 잘하는 것 같지 않나?
야, 잘한다. 오, 잘한다.
아, 이 전문 바꿔야 되겠는데.
약간 선수 같은데?
그렇지, 고기 다 버리는. 오, 많이 나왔다. 좀 썰어봐야 되겠다. 조창아 씨, 이거 길다라 썰어드릴까요? 어떻게 썰어드릴까요?
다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를 반대로 잘라야 되겠죠.
아, 고기 전문가. 그렇지만 맡길 수 없다. 맨날 다치고 오기 때문에. <laughs> 뼈 나오네. 오, 뼈 나온다.
그거는 빼세요. 그건 빼세요.
아, 그러니까 뼈는 아까워하지 말고 버리라더라.
그걸 빼라니까. 네, 네, 하지 마세요. 네, 네, 버리세요. 그 부분은.
그리고 그걸 파시는 분이 살은 대충 그냥 먹을 수 있는 만큼만 발라먹고 너무 욕심내지 말아다 다친다고. 나 이거 안 살랬는데 요 부분 딱 보고 마음.
그래, 이건 진짜 많더라.
이거 딱 보고 내가 사야 되겠다 싶어. 저기 살이 많이 있어가지고. 오. 이거 이거 이거.
수박 써는 줄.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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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와, 나 너무, 너무 많이 늘었는데.
넓기는 포탕만 하게 싼 거 무슨.
뷔페에서 썰어주는 그런 느낌으로 썰이고 있지 않나, 지금.
와.
와, 너무, 너무, 너무 해 잘 뜬다.
와. 와.
어디 해 뜨는 데 가서 배운 것 같지 않나. 줄도 딱 잘 세우고. 승주 아빠가 이렇게 고기를 잘 썰었구만.
자, 할머니.
줍니다. 할머니 시시 뭐 사줍니까?
제가 하나 싸드릴게요. 이거로. 자, 이렇게 갖고 약간 무시.
빨간 거. 또 뭡니까? 무시쌈입니까?
무.
할머니 이빨이 없어서 괜찮습니까?
맛은 괜찮다. 맛있다.
맛은 괜찮아요.
비린내 안 나고.
볼때기 한번 먹어볼게요. 싹 담가가 김에 올리가. 고소해요. 그래서 맛있다는 거야. 옥수 고소해요.
이 볼살 얼마 안 나온 거라면서, 와, 너무 아까운데.
우와, 나도 좀 그래 생각해요.
이게 그래 맛있으면은 이 자체로 그대로만 먹어서 맛있겠네. 안 찍어 먹고 그냥 먹어볼게.
오, 우와, 역시 고기 전문가.
와, 오늘 식감이 완전 틀린데? 아삭아삭한데?
아, 너무 어색한데? <laughs> 맛있어 보인다. 아, 김에 싸가지고. 아, 전문가.
이번에는 이제 다르게 먹어봐야 되겠네. 진짜 맛있다. 이 살하고 확실히 느낌이 틀린데?
부드러워. 그냥 녹는다. 그냥 녹아.
이걸 살 때 15만 원이 내가 좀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썰어놓고 나니까 그렇게 비싼 건 아닌 것 같아. 맛을 모르는 내 입장에서도 되게 맛있네, 이거는. 이 호텔 뷔페에서 먹는 참치보다는 100배 맛있다. 못 먹어본 참치 맛이네. 내가 다 먹어야지.
자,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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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우리 이제 마치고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볼까?
일단 카메라 끄고 먹읍시다. 그럼 우리 고피디하고 고피디 신랑하고 우리 4명 같이 먹겠습니다. <laughs> 사랑해, 바이.